대권 주자이던 시절 유 전 의원님이 경제통이라고 불리면서 국가 비전과 딱 맞는 정책들을 많이 내세우셨습니다. 지역에서도 기업과 대학이 살아남도록 적극적인 투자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특단의 대책 있을까요?
일단 대한민국 전체가 인구 소멸로 가고 있거든요. 다른 나라하고 비교해서 이런 인구 소멸의 속도를 겪은 나라가 없습니다. 잘 사는 나라들은 보면 프랑스, 스웨덴, 독일, 핀란드 같은 나라, 일본 이런 나라들은 인구가 이렇게 소멸되면서 성공을 했습니다. 반등에.
네.
근데 우리는요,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만든 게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고 2006년부터 지금까지 뭐 한 270, 80조 돈을 그냥 갖다 쏟아 부었다고 하지만 지금 우리는 인구 계속 내려가는데 그 내려가는 게 시골에 오면 이미 산골 마을은 이미 뭐 폐허가 돼 있고요. 안동이나 영주 같은 이런 거점 도시들도 영주가 17만이 넘었고 18만쯤 됐는데 지금 한 10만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그 10만 인구가 젊은 10만이면 모르겠는데 완전히 고령화된 거 아닙니까? 저는 대통령께서 지금 국민의힘 공천에 개입 제발 하지 마시고 이 문제에 전력을 기울여야 되는데 이 정부가 초반에 뭘 했느냐. 메가시티를 하면 부산, 울산, 경남이 살아날 거냐? 천만의 말씀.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전철을 겪었던 다른 나라들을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뭐를 해야 되느냐를 이제는 정해야 됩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오죽 답답하면 공공기관을 지방에 이전을 하고 세종시 행복도시 만들었고요. 전국 10곳에 혁신도시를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2차 공공기관 이전을 한다 그러면 1차 때는 경북 김천에 대구 동구에 딱 갖다 놓고 아파트 짓고 건물 지어서 딱 했잖아요. 그거 별 도움 안 됐거든요. 2차 공공기관 이전은 저는 안동에도 하나 오고 영주에도 하나 가고 이런 식으로 저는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가장 핵심은 일자리고 일자리를 어떻게 만드느냐. 지금 행안부 장관도 무슨 서울대, 연대, 고대, 서강대 지방에 내려보내고 특목고 보내고 거기다가 대기업 본사 지방에 내려보내고 이런 말을 진짜 쉽게 하더라고요. 지금은 뭐 도로 입 딱 닫았지만 근데 지방에서는 저는 아주 작은 거 하나라도 성공하는 모델을 여기에 만들어야 됩니다. 영주시고 안동시고 경북도고 중앙정부 그걸 위해서 지원을 해드려야 됩니다. 그게 창업일 수도 있고 농업이 됐든 뭐가 됐든 기존에 하던 거를 잘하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일자리가 5명이 됐든 10명이 됐든 성공하는 모델을 자꾸 지방에 만들어 주는 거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일본 사람들, 프랑스 사람들, 뭐 스웨덴 사람들 우리보다 먼저 했습니다. 핀란드 가면요, 101년이 된 네오볼라라는 산부인과하고 소아과를 이렇게 합쳐놓은 그게 지역마다 다 있습니다. 국가가 운영합니다. 임신, 출산부터 육아까지 간호사, 의사 딱 지정해가지고 그거 다 책임집니다.
무료로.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게 있지 않습니까? 병원, 돌봄, 거기다가 일자리는 그러면 어떻게 만들 거냐. 그래서 사람들 보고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는데 서울, 인천, 경기로 가는 거를 무슨 수로 막겠습니까? 막으려면 유일한 방법은 젊은이들한테 괜찮은 일자리에다가 내 주택 문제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을 때 모든 문제들이 대구 경북이 내가 훨씬 더 행복하고 매력적이다 내한테. 우리 대구 경북이 하나의 댐 역할을 해야 된다. 중핵 거점 도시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뭐 100% 동감을 하고요. 저는 안동, 영주 이런 이 지역의 작은 도시들이 그런 댐 역할을 이제는 진짜 해야 된다. 그걸 위해서 지원하는 거죠.